찍었어. 찍었나? 예, 안녕하십니까. 귀철이의 즐거운 인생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대방어를 먹으러 왔습니다. 이게 바로 기름기 들어있는 대, 겨울철 대방어입니다. 제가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한 잔어치.
바람은 안 돼. 자유야, 바람을. 자유. 처음에는 잔소리 하잖아. 아유, 너도 알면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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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깃쫄깃하네요. 음, 정말 맛있어요. 이, 이 배, 배, 뭐, 뱃살, 가브리살, 배꼽살, 한 네 가지 부위 있습니다. 방어가 조그만 거는 맛이 없고 대방어는 기름기가 더 많으면 더 맛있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한 잔씩.
난 우리 마누라 딴 데는 안 가, 가는데 어, 저, 저 어디 저 어디지 소고기 파는 데 있거든? 마장동. 거기 잘 소고기 가고.
음.
아니 소고기 사러 갈 때.
김 올리고, 방어 올리고, 마늘, 양념장 올리고,
그렇지. 마장동도 얘가 여기
술도 올리고. 자, 한 잔 쉬어.
아, 금방은 쓸어서 공중에서 쓸어주더만.
음.
응.
아, 맛있어. 음. 음.
고기 사러 갈 때도 거기 가고
아, 그리고 부, 부, 부산에 있던 송은채야, 감기 조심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화이팅.
그리고 이제 또 게 이런 거 사러 갈 때도 또 거기 가고.
음. 음.
나는
역시 대방어는 맛있습니다. 음. 소주는 오리지널은 회를 먹을 때 오리지널이 최고예요.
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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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던데 아니 저 나이 먹을수록 잘 먹고 오래 버티는 게 장땡이야.
참, 참, 자, 한 잔이지.
이천오십 년도가 백오십 살. 이천오십 년도가 백오십 살.
백살.
근데
안 거야?
음.
음.
그거하고 소주 한잔
이거는 백, 또 백김치입니다.
언니 맥주도 조금만 여기다
음.
아, 나, 낮에 먹었어.
저 누나, 누나 그래도 오늘 최고야.
약 먹었어.
멋져버렸어. 이렇게 많은 사람 초대한다는 게 누나밖에 없어?
음.
토요일 날 내가 안 아팠어도 아파가지고.
여러분,
그때 누나 병원 있는다고
더 맛있게 먹는 방법은
내가 안 갔어.
보면 안 되지.
상추랑 김 올리고,
여자분이가 뭐라 그래.
야, 기름기 들어있는 대방어,
아니 나도 입원했는데 안 왔어.
방어를 올리고, 음, 무스도 올리고,
내내 안 가르쳐.
음, 마늘 올리고,
근데
쌈장도 올리고. 제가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한잔하지. 음, 음.
올라가는데
여러분, 시원하게 먹으면 두 개, 두 개, 두 개.
생각을 못했는 거고 내가 전화번호도 모르고
아,
대답을 안 했기 때문에 아무 아무 너무
아, 국물이 시원하네요.
예를 들면 내가 많이
이게 기름장입니다. 기름장이면 뭘 찍어 먹지?
난 괜찮아요. 난
음.
여기다 올라가죠.
여러분, 참치보다는 대방어가 맛있어요. 예. 아, 대방어가 맛있는데, 오늘은, 어제는 크리스마스인데, 크리스마스는 뭐 집에서 뭐, 그, 한국 통닭, 통닭 세 마리에 만 원인데, 통닭에다가 맥주에서, 뭐, 맥주에다가 소주를 섞어서 먹었는데 맛있었어요. 그리고 어제는 여러분, 여러분께서 메리 크리스마스 잘 받으시고, 요번에는 제가 뭐 유튜브를 더 열심히 찍고, 요번에 요번에 내가 편집하고 편집해가지고 잔말을 만들어가지고 책도 열심히 읽고 더 재밌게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, 귀철이의 즐거운 생 구독자가 올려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다 하시고 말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시고 귀철이의 즐거운 생 구독자 올려주시면, 자, 마지막으로 한 잔 마시고, 자, 들어간다. 아, 여러분 귀철이의 즐거운 생 구독과 좋아요 알람 따라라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